인구 소멸은 계속 이야기가 되어 왔어요. 지난 문재인 정부 때도 인구 소멸에 대한 위기, 어, 그런 것들 계속 얘기했죠. 그리고는 또 전염병이 돌았죠. 그리고 백신을 왕창 맞췄습니다. 세계 일 위 구십 퍼센트. 아무 생각 없어. 자, 구십 퍼센트가 그렇게 맞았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있어가지고는, 아, 뭐, 돈을 줘서 인구를 늘리겠다, 애를 많이 낳게 하겠다. 그래놓고 또, 어, 조류독감 백신이 또 이제, 어, 조, 아, 조류독감이 또 번졌죠. 그것도 이제 위험 단계다 하면서 불을 살살 떼고 있습니다. 또 이빠이 맞아야 되겠죠. 어, 한편으로는 인구를 늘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러한 여러 가지 위험한 것들이, 위험한 병들이 생기고 있어요. 진짜 인구 소멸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